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미래인재경찰학원에서 헌법을 강의하고 있는 강성민 변호사입니다. 자, 오늘 오월 이십구일 일일 일제는 이십이 년 경찰 일 차 환경권에 관련된 지문입니다. 같이 한번 차근차근 보겠습니다. 자, 뭐 일 번 판례는 워낙 중요한 이제 기본권 보호 의무와 관련되는 판례입니다. 자, 공직선거법이 정온한 생활환경. 자, 우리 헌법상 환경권이 보호하는 건, 어, 자연환경도 보호하지만 생활환경과 같은 인공적인 환경도 보호하죠. 생활환경이 보장되어야 할 주거지역에서 출근 또는 등교 이전 또는 퇴근 또는 하교 이후 시간대에 확성장치, 마이크 이런 거죠. 마이크, 앰프 같은 거. 확성장치의 최고 출력 내지 소음을 제한하는 등 데시벨 같은 거. 사용시간과 사용지역에 따른 수인한도 내에서 확성장치의 최고 출력 내지 소음 규제에 관한 규정을 두지 않은 것은, 자, 무슨 말입니까? 이제 선거 후보자가 선거운동을 하는데 선거운동을 하는 과정에서 마이크, 확성장치를 쓸 거란 말이죠. 근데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고 있을 때 이 후보자가 너무 큰 소리로 선거운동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공부하는데 방해를 받을 거잖아요. 나는 좀 조용히 공부를 하고 싶은데 그 조용히 공부를 하고 싶다라는 건 정온한 환경에서 생활하고 싶다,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자, 정온한 환경에서 생활을 하고 싶은데 후보자가 마이크를 너무 강력하게 쓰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후보자에게 직접 가서 따질 수도 있지만 이거를 국가에게 가서 따질 수도 있겠죠. 이걸 우리가 뭐라고 부릅니까? 기본권 보호 의무라고 부릅니다. 얘가 이렇게 떠들고 있는데 국가가 나를 좀 더 보호해줬어야지 라고 따지는 겁니다. 기본권 보호 의무고, 기본권 보호 의무는 과소보호 금지 원칙으로 심사를 하게 될 겁니다. 자, 이럴 때 판례는 우리 현행법에 따르면 당시에 후보자는 마이크를 한 대 쓸 수 있다라는 규정을 두고 있는데, 한 대 쓸 수 있다고 규정하면 그게 끝이냐고, 그렇지 않다고. 일단 시간, 언제부터 언제까지 쓸 수 있는지도 좀 더 세밀하게 규제를 했어야 됐고, 장소, 주거지역이나 상업지역이나 뭐 이런 곳들 중에서 어디에서 쓸 수 있는지도 좀 더 세밀하게 규정을 했어야 됐고, 무엇보다 세 번째, 최고 소음 규제 기준. 그러니까 최고 몇 데시벨까지 쓸 수 있는지에 관한 규정을 뒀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너무 불충분하게 둠으로써 여러분들이 좀 조용하게 공부할 권리를 지나치게, 어, 침해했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안은 이 확성장치 소음 규제를 두지 않은 것은 기본권 보호 의무에 위반해서, 과소보호 금지 원칙에 위반해서 환경권을 침해했다라고 본 판례입니다. 기본권 보호 의무에 위반해서 과소보호 금지 원칙 위반해서 환경권을 침해했다고 본 판례입니다. 따라서 청구인의 건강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할 권리를 침해한다. 옳은 지문이고요.
자, 이 번입니다. 자, 국가는 국민들을 위해서 노력할 여러 가지 의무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의무들이 어떤 특정한 국가의 의무까지 나타내는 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뭐 오늘 햄버거를 먹고 싶다고 해서 국가에게 오늘 햄버거를 제공해달라고 요구할 특정한 의무는 없죠. 물론 제가 먹고 사는 게 힘들면 국가는 저를 위해서 노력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그냥 좀 막연하게 일반적이고 추상적인 의무란 말이에요. 국가가 저를 위해서 오늘 무조건 오늘은 햄버거를 제공해주고 뭐 내일은 피자를 제공해주고 그럴 만한 의무는 없다고요. 마찬가지로 국가는 국민들의 환경을 위해서 노력해야 되지만 갑이라는 사람이 독서실을 하고 있는데 그럼 이 갑의 독서실을 위해서 이 독서실 근처에 좀 소음을 만들어내는 모든 업장들을 종료시켜야 되는 의무가 있는 것은 아니겠죠. 즉 독서실과 같은 정원을 요하는, 그 정숙함을 요하는 사업장의 실내 소음 규제 기준을 만들어야 될 입법 의무가 헌법상 곧바로 도출된다고 보기는 어렵다. 옳은 지문입니다. 자, 삼 번입니다. 삼 번은 자, 국가는 국민의 환경권을 보호하기 위해서 적어도 적절하고 최소한의 보호 조치를 취해야 됩니다. 그래서 국가는 보호를 해야 되고요. 보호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보호는 적절하고 적절한 최소한의 조치여야 됩니다. 그러니까 국가가 그냥 어떤 식이든 보호를 했잖아 하고 던지면 끝나는 게 아니라고요. 그냥 보호를 하는 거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그 보호는 적어도 적절하고 최소한의 보호는 해야 됩니다. 우리가 기본권 보호 의무 할 때도 그렇게 배우죠. 기본권 보호 의무 할 때도 국가가 국민을 보호한다라는 건 어, 아무런 보호를 하지 않으면 위헌이 되는 거고, 보호를 하기는 했는데 그 보호가 현저히 부적합한 경우에도 위헌이 됩니다. 자, 요 사안도 마찬가지면 마찬가지인데 환경권의 내용과 행사는 법률에 의해 구체적으로 정해지는 것이기는 하지만 이 헌법조항의 취지는 특별히 명문으로 헌법에서 정한 환경권을 입법자가 그 취지에 부합하도록 법률로서 내용을 구체화하도록 한 것이지, 환경권이 완전히 무의미하게 되는데도 입법을 전혀 하지 않거나 어떤 내용이든 법률로 정하기만 하면 된다는 것은 아니다. 그러니까 입법을 하기도 해야 되고 그냥 어떤 내용이든 정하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충분한, 충분한 보호를 해야 되는 거죠. 적어도 적절하고 최소한의 보호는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 번, 삼 번도 옳은 지문이고, 자, 사 번입니다. 아까 얘기했던 거죠. 국가가 국민의 건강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할 권리에 대한 보호 의무, 기본권 보호 의무를 다하지 않았는지 여부를 헌법재판소가 심사할 때는 적어도 적절하고 효율적인 최소한의 보호를 취하였는가 하는, 이게 뭡니까? 과잉금지가 아니죠. 과잉금지는 자유권적 기본권을 심사하는 원칙입니다. 그런데 기본권 보호 의무는 자유를 주장하는 게 아니라 국가에게 도움과 배려를 요청하는 것이기 때문에 과잉금지 비례 원칙이 아니라 과소보호금지.
국가가 적어도 나를 위한 최소한의 보호도 하지 않았는지, 너무 적게 보호하는 건 금지돼 라는 의미에서 과소보호금지 원칙이 심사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문제의 정답은 사 번이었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 저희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